자, 유닛 68 명사의 수. 우리가 1권에서 명사에 대해서 했었지. 그럼 명사라는 건 뭐라 그랬지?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을 명사라고 한다 그랬어. 자, 그럼 이 명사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크게 둘로 나눈다 그랬지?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이렇게 둘로 나눠. 그럼 셀 수 있는 명사는 이것 자체가 보통 명사, 집합 명사 두 개가 있고, 셀 수 없는 명사, 고유명사, 추상명사, 아이고, 물질명사, 이렇게 셋으로 나눠. 그래서 이 명사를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누고, 셀 수 있는 명사의 경우 단수와 복수의 구별을, 셀 수 없는 명사의 경우 단수 취급을, 뭐 이런 패턴 봤어. 자, 그럼 여기서 명사의 수부터. 명사의 수와 양. 수라는 건 셀 수 있는 걸 나타내는 거고, 양이라는 건 셀 수 없는 걸 나타내는 거야. 명사는 수량을 따져야 된다. 수는 셀 수 있는 명사에 적용하고 단수와 복수를 구별한다. 양은 셀 수 없는 명사에 적용한다. 단수 표시 a, an, one. 복수 표시 many, a few. A few는 셀 수 있는 명사에 조금, 약간이란 뜻이 되고, few는 거의 없는 이런 의미를 나타내지. 셀 수 없는 명사 표시는 much, a little, little. 자, a little이나 little 역시도 같지. A little은 조금, 약간, little은 거의 없는. 셀 수 있는 명사, 보통 명사와 집합 명사가 있다. 보통 명사, 사람, 사물, 장소 등을 가리키는 명사다. Car, house, flower, driver, desk, coin 등등. 집합 명사, 여럿이 모여서 집합을 이루고 있는 명사다. Family, audience, class, team, public 등. 자, 그럼 집합명사에서 짚고 넘어갈 거 설명할게. 자, 이 집합명사는 다시 둘로 나눈다.
집합명사와 군집명사. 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집합명사는 단수 취급한다는 거야. 그런데 군집명사는 복수 취급을 한다. 무슨 말이냐? 자, 이 집합명사라는 건 각각의 집합 한 덩어리를 보는 거지. 예를 들면 my family is larger, large 해도 돼. 나의 가족은 크다. 즉 여기서 얘기한 거 나의 가족은 대가족이다 라는 개념인 거지. 가족의 규모, 크기를 얘기해. 근데 군집명사로 my family are all well 혹은 well, 여러분 헷갈릴 수 있으니까 well 말고 healthy. 자, 나의 가족은 모두 건강하다. 그럼 가족 구성원 한 명 한 명을 다 이야기하는 거지. 자, 그 집합을 이루는 구성원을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이 개인의 특성을 따로따로 인정을 해주면 군집명사고, 집합은 그냥 뭐야? 오로지 하나의 덩어리야, 덩어리. 그럼 덩어리는 하나 취급을 해야지. 그래서 단수 취급을 해주고, 군집명사의 경우는 복수 취급을 해준다. 자, 셀 수 없는 명사, 물질명사, 추상명사, 고유명사. 물질, 사물의 근간을 이루는 기본이지. 일정 형태가 없는 물질로서 기체, 액체 또는 작은 알맹이로 이루어진 사물과 여러 종류를 포함하는 집합을 가리킨다. Water, milk, butter, bread, oxygen, sand, salt, furniture. Furniture 좀 잘 봐둘게. 자, 여기서 furniture는 세트의 개념이야. 응접실 세트, 침실 세트. 그래서 셀 수 없는 개념으로 본다. 추상명사, 눈에 보이지 않는 개념 등을 가리키는 명사. Information, love, peace, truth. 고유명사, 사람, 장소 등의 이름을 나타낸다. 자, exercise 1. 다음 빈칸에 적절한 것을 고르세요. There are blank and blank on the desk. 들어갈 수 있는 건 당연히 이거겠지. Book이나 bag은 일반 보통 명사야. 단수일 땐 관사 표현을 해줘야지. 2번 I put on the table. A little은 조금, 약간이란 뜻이고 a few 역시 똑같지. 자, 근데 차이는 a little은 셀 수 없는 명사에 a few는 셀 수 있는 명사에. 다시 셀 수 있는 명사에 쓰는 경우와 셀 수 없는 명사에 쓰는 케이스 둘. 자, 먼저 조금, 약간 셀 수 있는 명사는 a few, 셀 수 없는 명사는 a little, 거의 없는 이런 부정을 나타내. 셀 수 있는 명사는 few, 셀 수 없는 명사는 little, 조금, 약간, 거의 없는. 자, 두 개 차이점이에요. 다음 많은 의미로 쓸 때 셀 수 있는 명사는 many를, 셀 수 없는 명사는 much를. 자, 이 many와 much에 다 쓸 수 있는 거. A lot of, lots of, plenty of 뭐 이런 패턴들. 자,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Exercise 2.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 Countable, uncountable. 얘는 당연히 countable, 셀 수 있고 class 셀 수 있어. milk 셀 수 없어. house 셀 수 있어. love 셀 수 없어. 컴퓨터 셀 수 있고 world 셀 수 있어. truth 셀 수 없고 Columbus 사람의 이름이야. 셀 수 없어. 데스크 책상 셀 수 있겠지? 3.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를 구별해 쓰시오. 써보시면 되겠고요. 유닛 69. 명사의 복수형 만들기. 자, 복수라는 것 자체가 뭐야? 다 두 개 이상을 나타내는 게 복수다. 그럼 일반적으로 복수는 뭘 붙여? 명사에다가 s를 붙여야지. 자, 특정 조건이 되면 es를 붙여. 언제? 단어가 s, sh, ch, o 뭐 이런 것들로 끝났을 땐 es를 붙여. 또 자음 다음에 y는 y를 없애고 is, 모음 다음에 y는 그냥 s 뭐 이런 규칙들 있지. 자, 여기 나올까? 대부분의 명사는 명사에 s를 붙인다. Car, cars, desk, desks, friend, friends, doctor, doctors. 자, 여기서 조건.
S, SH, CH, X, Z로 끝나는 명사의 경우에 ES를 붙여. Bench, benches, church, churches, box, boxes, bus, buses. 다음 중요한 건 자음 다음에 Y. 자음이 뭔 줄 알지? A, E, I, O, U 모음 발음을 제외한 자음 B, C, D, F, G, 점점점점점. 알파벳 중에 모음을 제외한 나머지 자음 뒤에 Y가 왔어. 그럼 Y를 없애고 IES를. Country, countries, city, cities, family, families, baby, babies. 자, 그런데 monkey. Y 앞에 E가 모음이야. 그럼 그냥 S만 붙여. Boy, boys. 다음 F나 FE로 끝나는 명사는 F나 FE를 제거하고 VES, reef, leaves, life, lives, knife, knives, wolf, wolves. 예외가 되는 건 roof는 F로 끝났지만 S만, belief 역시도 S만, sheep, sheep, S, cliff, S. 얘네는 F로 끝났지만 VES가 아닌 그저 그 형태 그대로 S를 붙인다. O로 끝나는 경우, 경우에 따라서 일반적으로는 ES를 붙이는 게 맞는데 그 중에서도 O 뒤에 그냥 S를 붙이는 예외적인 것들이 있다. Photo, photos, S. Video, videos, radio, radios, piano, pianos, audio, audios, solo, solos. 자, 그런데 얘는 이제 ES 붙여. Tomatoes, potatoes, heroes, mosquitoes. 6. 불규칙. 자, S나 ES를 붙이는 형태가 아니라 단어 자체가 변형된다. Man, men, tooth, teeth, child, children, goose, geese, woman, women, foot, feet, mouse, mice, ox, oxen. 이제 중요한 거, 단수와 복수의 형태가 똑같아. Japanese, Japanese, sheep, sheep, deer, deer, Chinese, Chinese, fish, fish, series, series. 자, 여기 salmon 빠져, salmon, salmon, salmon. 얜 연어란 뜻이야, 물고기. 항상 복수로 쓰이는 명사. 우리는 얘를 켤레 복수라고도 한다. 한 켤레, 즉 한 쌍이 돼야 기본 역할을 하는 것들이야. Glasses, 안경이지. Shoes, boots, trousers, pants, gloves, socks, scissors. 자, 얘네까지는 켤레 복수야. 근데 people, police, cattle. 얘네는 꼭 알아둘게. 얘네는 무조건 복수야.
위에 건 켤레 복수. 그럼 켤레 복수는 일반적으로 pairable, pair가 한 쌍이란 뜻이, 한 쌍 한 켤레. 그래서 pair를 써서 표기한다. Exercise 1. 다음 주어진 단어의 복수형을 쓰세요. 여기는 driver, two drivers, city, cities, y로 끝났으니까 y 앞에 t 자음, y 없애고 is. Pianos, two piano. 원래 o로 끝나면 es 붙여야 되지만 피아노나 이런 몇 개, 라디오나 이런 것들은 o가 끝났지만 s만 붙이지. Child 불규칙이네. Children. 다음 a day, two days. 조심, y 앞에 e가 모음이지. 그래서 s만. Photos o로 끝났지만 이 photo는 그냥 s만. Exercise 2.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There are many 쓸 수 있는 명사 복수 flowers. Mary bought some meat. Meat는 고기, 육류를 얘기해. 셀 수 없지. She drank a little wine. 와인 셀 수 없으니까. The doctor, doctors was 단수 취급했지. The doctor worried about the baby's cold. 자, 거기까지 문제 풀어봅시다.